이 구름 표식은 분명히 하늘에 아무것도 없고 맑은 이런 푸른 하늘이었는데 갑자기 이런 마치 붓으로 난을 그린 것처럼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보여주셨어요. 이번에는 이제 은하 함대에서 6시경에 나에게 보여준 거예요. 해가 지는 쪽에 서쪽 하늘에 이런 빛이 없었는데 내가 이제 보여달라고 기도를 하고 기다리니까 이제 광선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태양 빛으로는 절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인위적으로 광선으로 만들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또 이렇게 광선이 하늘에 쫙 번져 나오는 사진이에요. 자세히 보면은 UFO가 조금 이렇게 보여요. 이것은 또 이제 은하함대 우주선에서 일제히 나오는 빛이에요. 빛을 온 세상에 비춰주었습니다. 항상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부근에 이제 이 은하함대 모선이 정박해 있고 또 수많은 우주선이 이제 우리 아파트를 다 둘러싸고 있습니다. 둥근 또 구체가 찍혔습니다. 둥근 구체는 이제 우주선이라고 보면 됩니다.